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국내 증시는 코스피가 이제 오 거래 연속적으로 하락을 하면서 자, 이천오백 원 선 초반까지 하락한 상황이죠. 낮아진 레벨에도 불구하고 이 외국인은 매도로 대응하는 것만큼 투자 환경이 그리 우호적이진 않습니다. 앞으로 특히나 이 추석이라는 또 이슈와 함께 또 에프오엠씨 또 굵직한 이벤트를 앞둔 만큼 이 변동성이 더욱 또 크게 나타나고 있는 것인데요. 당분간 이 등락을 보이면서 이 관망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루닛 종목인데요. 자, 이 종목 내가 한 주라도 갖고 있어야 하시는 분들이나 지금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끝까지 한번 집중하셔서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과 확실한 기회도 만들어 보시고 이 구월달 특별히 추석을 맞이해서 선물 하나 준비했으니까 영상 마지막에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보신 것처럼 루닛의 주가의 흐름은요. 자, 전반적으로 볼 때 쭉 내려왔다가 팔월 오일 초반에 저점을 찍고 난 이후에 다시 한번 이렇게 등락을 반복하는 패턴 속에서 드디어 이 구월 들어오고 나서부터 다시 한번 반등과 함께 오늘 드디어 갭을 띄워주면서 전일 대비 십오 점 육오 퍼센트나 크게 상승을 했고요. 그동안 없었던 거래량 역대급으로 터져주면서 종가 마무리를 했습니다. 사만 천칠백오십 원으로요. 그런데 시간에서 소폭 상승하면서 다시 한번 사만 천팔백 원으로 최종 마무리됐죠. 자, 일단은 지금 보시는 여러분 거래량 보시면 아시겠지만 무려 백사십 일 거래일의 최고 거래량, 이 갱신의 의미가 뭘까라는 거예요. 오늘 같은 거래량에서 보통의 흐름은요, 아래와 같지만 똑같진 않습니다. 양봉의 거래량이 육 개월 내에 제일 많다는 건 이 손바뀜이라는 거죠. 이 손바뀜은요, 쉽게 다시 내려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추세가 다시 한번 상방으로 바뀐다는 거. 자, 이평선도 지금 고개를 들고 정배열로 간다는 얘기겠는데, 시장에 관심을 받는다는 거는요, 이 바닥권에서부터 매집이라는 거겠죠. 이제 이십일선을 강력하게 뚫으면 다시 한번 폭등을 암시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장대양봉 전에 일, 이 거래일의 가격대가 바닥권일 때, 아, 뭐 개미굴을 파서 개미 떨구고 간다는 거죠. 이 거래일 전에 공매량이 오만 천 주, 일 거래일 전에 공매도량이 영 주. 그래서 공매도로 일단 겁주고 난 이후에 다음날 하락시켜서 개미를 털어냄으로 볼 수도 있는데요. 다음날 종가 부근이나 위에서 종가를 만들게 되면 그 다음날 다시 상승할 수 있는 확률이 무려 팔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이제 갭상승을 이렇게 불러오는 상승 장악형이다라 보시면 된다는 거죠. 뭐 대충 이 정도는 여러분 다들 알고 계신 일반적인 이야기다 보니까 이제 앞으로 종가 및 윗꼬리 길이가 중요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특히 여러분 여러 가지 이슈가 있겠지만 당장 십삼 일부터 자 십칠 일까지 뭐가 있어요? 스페인에서 열리는 이 바르셀로나에서죠. 이공이사 유럽 종양학회에서 인공지능 에이아이 바이오마커 루닛스코프 활용해서 진행성 위암 환자 대상 이 면역 항암제 병용치료 효과를 예측하는 연구 결과를 발표합니다. 특히나 최근 진행성 위암 치료에서 면역 또 화학 항암제의 병용요법이 자, 일 차 치료제로 승인되어 사용되고 있는데, 이제 위암 환자 항암제 치료 효과 예측했고요. 특히나 지금 면역 활성 환자군에서 병용요법 무진행 생존 기간이 약 두 배 이상 연장됐습니다. 이제 거품도 다 빠지고 다진, 다진 이제 주식이잖아요, 여러분. 하반기 슬슬 오르고 내년에 더 오를 건데요. 지금 들어가세요. 전형적인 뭐 여러분 급등 직전으로 지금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시점에서부터 내가 매도하는 게 맞는 것인지 이대로 가져갈지 추가적으로 매수할지 고민되실 텐데요. 지금처럼 이렇게 갭을 띄워주면서 거래량 실린 양봉으로 오늘 또 시간이 상한가를 갔잖아요. 앞으로 내가 어떻게 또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그렇죠? 제가 앞으로의 매수, 매도, 타점 알려드릴 겁니다. 일단 직접적으로 정보 좀 확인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이렇게 다시 한번 상승 자리로부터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이자 이 모멘텀이니까요. 놓치지 마시고요. 여지껏 이런 정보가 없어서 혼자 기사 보셨던 분들 내지는 단순한 지표나 차트 보셨던 분들은요. 이제 아니죠. 제가 관련 종목의 모든 정보 공개할 테니까요. 선택과 집중 잘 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루닛입니다. 정보는 어차피 무료니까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문자로 루닛이라고 종목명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빠른 대응할 수 있는 대응 전략과 이제 본격적으로 상승 흐름으로 많이 흔들면서 또 올라갈 텐데, 이때 물량 뺏기거나 털린 일이 없도록 충분히 소통하는 가운데 추가적인 피드백으로 받아볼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무료이니만큼 고민하지 마시고 편안한 마음으로, 자, 루닛 정말 무료입니다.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다 루닛이라고 남겨놓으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루닛스코프 위암 환자 항암제 치료 관련해서 효과 예측했다 라는 좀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나 지금 면역 활성 환자군에서 병용요법 무진행 생존기간 무려 두 배 이상 연장이 됐는데, 뿐만 아니라 지금 에이아이 병리 분석 또 솔루션, 특히나 이 로슈와 관련된 로슈 진단 병리 플랫폼에 통합되다 보니 특히 지금 의료 인공지능 기업 루닛이 다시 한번 이 글로벌 생명공학 기업 로슈의 진단 사업부 로슈 진단 바로 네비파이 디지털 병리 플랫폼에 이 에이아이 병리 분석 솔루션 루닛스코프, 자, 피디엘 일이 통합된다는 이슈. 특히 로슈 진단은요, 이번 제품 통합에 따라서 암 연구를 위한 바이오 마커 검사를 강화를 하면서 정밀의학을 통한 치료 효과가 개선될 것으로 뭐예요? 기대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루닛 주가도 선방을 한 겁니다. 비록 외국인 단타 물량이 조금 나오긴 했지만 시장에선 다 흡수해 버렸고요. 이제 정말 연기금 세력 들어오고 오늘의 상승이 마치 단발성 급등처럼 보는 사람도 있겠지만 이것은 뭐 여러분? 이제 중장기 대세 상승 하나의 최초 신호탄에 불과하다는 거겠죠. 아, 비록 뭐 삼십 퍼센트의 뭐 상한가는 아니지만 다시 한번 옛날 상한가의 한 십오 퍼센트 정도는 거뜬히 해주었습니다. 이제 루닛의 실적 드라이브가 시작됐기 때문에. 자, 그래서 여러분들 결국에는 이런 모든 게 주식은 기대감입니다. 에이아이 병리 분석 솔루션인 자, 로슈 진단 병리 플랫폼에 대한 통합 이슈 방금 말씀드렸죠. 사실 뭐 여러분 루닛은 여러분 아시겠지만 이미 앞서서 정말 대박이 하나 있었죠. 뭐였어요? 바로 볼파라 인수 이슈였습니다. 로슈도 물론 큰 이슈 맞아요. 하지만 미국에서 정말 치밀한, 그렇죠? 아주 광범위한 검사와 보험 의무 법안이 발효됐는데 특히 이 법안으로 미국의 씨비에스 뉴스에서 루닛 자회사인 볼파라 딱 집어서 인터뷰를 했죠. 자, 일단 구월 구일자 뉴스 번역기 내용을 들여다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어요. 내일 연방 밀도 통제법이 발효됨에 따라서 자, 우리는 인식만으로도 충분하지 않다는 것을 상기하게 된다라고 하면서 포괄적인 스크리닝에 대한 접근이 잇따라야 하고, 오늘 우리는 모든 여성이 필요하고 마땅히 받아야 할 생명을 구하는 유방 검진을 받을 수 있도록 하는 통일된 목표를 가지고 국회의사당에 모였다라는 내용. 특히 볼파라는 로사 드라우로 하원 의원과 헌신적인 옹호자 연합을 주최해서 이 Find It Early 법안을 비판적으로 지지하는 주장을 펼쳤다. 더 나아가서 유방 촬영술은 조기에 발견에 필수적인 역할을 하지만 이 유방암 발병 가능성이 최소 네 배에서 여섯 배 높은 치밀한 유방 조직 여성에겐 역부족이다. 특히 초음파와 엠알아이와 같은 검사는 조밀한 조직에서 암을 더 일찍 발견하는 것으로 입증이 돼서 발견율은 최대 오십육 퍼센트까지 증가시키게 되기 때문에, 하지만 이런 명확한 필요성에 불구하고 많은 보험 계획에서는 이러한 추가 검사를 보장하지 않습니다. 특히 Find It 조기법이 공공보험이든 민간보험이든 상관없이 더 높은 위험에 처한 여성을 위해 초음파 엠알아이를 포함한 아주 포괄적인 유방검진에 대한 완전한 보험 보장을 보장함으로써 이러한 격차를 줄이는 것을 목표로 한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유방암으로 인한 예방 가능한 사망을 줄이기 위한 중요한 단계다. 진심으로 국회의사당에서 함께해 주신 모든 분께 감사를 드린다고 하면서 당신의 시간, 에너지, 그리고 목소리는 이 싸움을 진전시키는 데 중요한 영향을 미쳤다.
함께 우리는 모든 여성, 특히 치밀 유방을 가진 여성들이 필요하고 마땅히 받아야 할 돌봄들을 받을 수 있도록 보장하는 데 가까워지고 있다. 자, 이런 전말에 여러분 걸친 뭐예요, 여러분? 구월 구일자 뉴스 내용입니다. 이제 다시 여러분들 새로운 뉴스와 아마도 호재성 뉴스에 곧바로 반응하면서 주가가 더 크게 상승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결국 루닛은요, 성장성이 워낙 좋은 회사이다 보니까 충분히 다시 한번 기다리고 버티는 자에게 분명 또 다른 보상을 줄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하겠죠. 다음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와서 이제 여러분 다시 한번 대상승의 시그널이 포착이 됐습니다. 이 흐름으로부터요. 거래량과 함께. 그래서 앞으로 이제 어떻게 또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또 세력들의 움직임, 추가적인 호재와 제가 악재 동시 다 공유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요, 고민하지 마시고 좀 빠르게 정보를 좀 받아보셔서 대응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아시겠죠? 어렵지 않고요. 자, 루닛입니다. 정보는 어차피 무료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다 문자로 루닛이라 보내시면 제가 전말에 관련된 모든 이슈 내용들 다 포함한 자료를 공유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빨리 좀 받아보시고요. 더군다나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 종목들은 반드시 주가는 더 크게 상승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놓치지 마시고 확실한 기회를 잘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정말 고생하셨고요. 고생한 것만큼 이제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자 성투 이어가실 바라면서 이제 끝으로 여러분들의 특별한 또 선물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 꼭 챙겨가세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이제 추석 선물 보너스 구월 지금 그리고 당장 반드시 사야 하는 히든 종목이죠. 급등주 딱 한 종목 가지고 나왔습니다. 특히나 이런 분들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정말 손절 없이도 이 수익 낼 수가 있거든요. 바로 이런 분입니다. 현재 내가 이 마이너스 때문에 많이 힘들어 하시는 분 계시죠. 그리고 꼭 보면 내가 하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뭐 더 이상의 내가 일억천금보다는 손절 없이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 내지는 최소 원금 확보 및 또 계좌 회복에 좀 도움이 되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제 영상 보시면요, 손절 없이 수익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순간 놓치면 여러분 후회하시거든요. 그도 그럴 것이 지금 저가 매력 핵심주예요. 바닥에서부터 다져지고 있고 특히 대장주입니다. 또 확실한 재료 그리고 이슈가 즐비한 대형 호재가 무려 세 개입니다. 이제 구월 달이잖아요, 여러분. 바닥권 급등 시그널이 포착됐기 때문에 본격적인 대시세가 분출될 수 있는데, 특히 이 종목은 어떤 테마로 엮여 있느냐라는 거죠. 특히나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는 대왕고래 관련된 석유 테마, 또 제약 바이오 종목들 꿈틀거리고 있죠. 대선 관련주, 이제 십일월 달 미국 대선을 앞두고 또 여기 정말 어마어마한 중국 자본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자 구월 급등 테마주로 보시면 되는 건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자, 이 종목은요, 여러분들 강력하게 그 급등주 차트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나 길게 매집하는 구간이 있는데, 특히 거래량이 실려 있는 이 세력 지금 매집 구간이 이렇게 나와주고 있잖아요. 이럴 때마다 크게 크게 상승 흐름으로 결국에는 올라간다. 자, 그래서 이 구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미 바닥에서부터 오르면서요, 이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추세인데요. 강력한 급등주 차트를 보이면서요, 현재 이렇게 또 세력을 매집하고 있다 보니까 자, 이런 구간은 반드시 나온다. 특히나 이 최저점에서부터 매수를 할수록 시간이 경과되면 경과될수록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의 수익은 더 크게 증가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가 바로 자, 태성이라는 종목대, 자, 이 종목도 여전히 매집을 거친 이후에 자, 오름세를 보이면서 크게 상승하는 패턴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정말 여러분들 저점에서 매수하셨던 분들 진짜 빠르게 올라가면서 이렇게 고점에서부터 수익을 보셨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 이렇게 태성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최저점에서 이렇게 매수할수록, 그쵸, 그 이후에 더 큰 수익을 주기 때문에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미리 가져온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종목은요, 특히나 여러 가지 특징들이 있는데 바로 유보율이 사천 퍼센트다 라는 거죠. 보통 한 기업이 천 퍼센트 이상만 돼도 충분히 무상증자 이슈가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되어 있는데요. 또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면요, 세력들 가만 안 있죠. 이미 세력주 매집 완료되어 있는 상태고요. 이 말은 뭐다? 아, 백 퍼센트 상승할 수 있는 슈팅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다라는 거 여러분 빨리 이해하시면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굳이 올라가지도 않을 종목에 세력이 개입하지 않을 이유가 없겠죠. 그리고 자본금과 자본총계도 튼튼합니다. 그 말은 뭐다? 한번 슈팅 나올 때 제대로 예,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더구나 또 분절주입니다. 여러분 물량이 거의 없다 보시면 되는 거예요. 애초에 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뭐 새로운 기사나 뉴스 떠서 뭐 엠에이 인수합병 한다 이런 얘기 나오기 전에 그때 정말 늦습니다. 그때 뒤늦게 높은 가격에 매수가 걸어놔도 여러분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겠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미리미리 가져온 건데 이제 정말 무상증자 공식 발표 임박과 더불어서 현재도 꾸준하게 우상향 예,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런 종목은요 정말 지금이 바로 기회가 된다라는 거. 올해 구월에 템버거 주도 테마라고 보시면 되는데 특히 지금 석유와 제약과 바이오, 중국 자본까지 지금 다 엮여 있는 종목입니다. 여러분 더도 말고 딱 한 종목이다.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정말 지금의 기회를 반드시 잡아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특히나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저한테 꾸준하게 감사에 대한 인증샷 보내주고 저도 괜찮습니다. 서로 서로가 이렇게 윈이 나면 너무 좋은 거니까요. 늘 감사드리고 있고요. 지금도 여러분 결코 늦지 않았습니다. 나도 구월에 정말 수익을 좀 얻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고민하지 마시고 자 이렇게 쭝교수와 또 함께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 크게는 텔레그램방과 카톡방 제가 운영하고 있어요. 아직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은요, 텔레라고 문자를 남겨주시게 되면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제 텔레그램방 들어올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니까요. 놓치지 마시고요. 뿐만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또 카톡방도 또 이렇게 열어서 운영 중에 있습니다. 실시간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궁금하게 생각하시는 분들 망설이지 마시고 편하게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자, 고민하지 마시고 자, 앞에 보이는 번호 자, 공일공 사구팔사 자, 일칠일공 이 번호로요, 급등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급등주를 바로 보내드릴 겁니다. 뭐 물론 제가 무료로 보내드릴 건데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절대로 부담 갖지 마세요. 편안하게 보내시면 되는 건데요. 이제 여러분들은요, 앞으로 특히 구월 한 달 내내 자, 이렇게 큰 템버거가 될 수 있는 종목 미리 좀 받아보셔서 정말 기분 좋은 추석 명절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앞으로도 꾸준하게 여러분 성투 이어가시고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